편의점 알바가 되게 꿀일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저는 꿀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 근데 이렇게 일하시다가 손님 오시면 아,
바로 뛰어나가야 돼요. 네. 네.
휴지통에서 앵무새가 나.
얘가 뭐지?
처음에 직원도 알바를 뽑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저 나이 때도 사장을 할 수가 있구나.
전에는 유치원 선생님, 제가 주도적으로 운영을 하는 거랑 누구 밑에서 일하는 거랑 상처받는 게 좀 다른 것 같아요, 레벨이. <laughs> 여기 조금만 올라가면 세븐 있고 저기 조금만 가면 씨이오 있고 편의점이 그냥 돌면 있고 돌면 있고 이러잖아요.
아,
내성적인데도 손님 맞이하는 거나 이런 점에서 잘 맞다 생각이 들어서
아, 담배 한 갑 사면 얼마 정도 버시는지.
저한테 떨어지는 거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GS 이십오 편의점을 운영하고 있는 만 이십구 세 경영주입니다. 네.
맨날 이거 타고 출근하시는 거예요?
네, 원래는 택시 타고 왕복으로 다녔는데 그렇게 하니까 한 달에 택시비가 이십만 원 가까이 들어서 <laughs> 너무 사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것도 저희 오빠가 아빠한테 선물해드린 거거든요.
아, 네. 네. 십만 원이요? 어. 네.
근데 제가 지금 쓰고 있어요.
아, 네.
지금 가볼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여기가 밤에는 무인으로 돌아가거든요. 카드 찍으면 열려요.
지금 새벽 여섯 시인데 항상 이 시간에 출근하세요?
네. 항상 이 시간에 출근할 때도 있고 살짝 늦을 때도 있어요.
네. 아,
<laughs>
어, 여기도 매대가 있네요.
저거는 와인 매대예요. 와인도 이제 주류니까. 제가 오픈 출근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네.
이제 삼 주째인데 한 삼 일하고 여기 알이 계속 베어가지고 조금만 올려도 한 일주일 정도 고생했어요. 너무 아파서.
아, 편의점 일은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오 년 차예요. 일 호점은 오 년 차 되었고 이 호점은 이 년 반 정도.
오 년 차나 되셨어요? 네. 이것들은 다 뭐예요?
센터에서 상품들을 보내줘서
어.
<laughs> 상품 들어온 거 다시 공수하고 진열해야 돼요.
아니, 보통 상품을 매번 시키시는 거예요?
네, 맨날 발주해야 돼요.
아,
점포를 두 개 하고 있어서 발주하기가 좀 힘들어요.
무거운 것도 엄청 많이 드시네요.
<laughs> 맞아요. 센터가 거의 무거운 것들 많이 오거든요.
아,
뭐 소주, 물 종류, 음료수 이런 게 많이 와요.
사장님 여기 폐기함이 있네요.
유통기한 지난 것들은 애들이 가져가거나 아니면은 폐기함에 넣어놓거나 제가 먹기도 하고 <laughs> 아니면은 친한 손님분들, 네, 드셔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한테만 드리고 있어요.
음. 아.
괜히 아무한테나 드렸다가 배가 아프다, 뭐 병원 가야 된다 <laughs> 이런 소리 많이 듣기 때문에 친한 분들한테만 드리고 있어요.
네. 아, 이-
처음에 근무자들도 폐기 이렇게 나오면 엄청 좋아했어요. 근데 한 달 정도 먹고 나면은 다 안 가져가요.
네. 아. 저렇게 폐기가 나면 다 손실로 잡히는 거예요?
네. 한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지원을 해줬었는데 근데 지금은 그 시스템이 바뀌었어요.
네.
폐기 지원을 해주는 대신에 무슨 조건을 달성하면 인센티브를 준다던가, 네, 그렇게 해서 금액을 맞춰주는 거예요.
오. 네.
상품 구색을 좀 많이 갖추고 그 상품을 좀 어느 정도 팔면은 인센티브를 줄 때도 있고.
네. 네. 이제 또 하시는 업무가 있으신가요?
발주를 원래는 일 호점에서 넣거든요. 근데 손님이 없어서 지금 그냥 하려고요.
아, 네. 근데 그 발주를 하신다고 하셨는데 이게 어떤 거예요?
네. 상품을 제가 전산 시스템을 통해서 매일 주문을 하는 거거든요. 물류센터에 주문을 하면 이제 오늘 밤부터 시작해서 들어와요.
음, 네. 신기한 게 날씨가 이렇게 있네요.
네. 비가 많이 오거나 눈이 많이 오거나 추우면 손님들이 아무래도 밖에를 좀 덜 나오잖아요. 그럴 때는 좀 줄여야 돼요.
발주 넣는 게 많이 중요한가 보네요.
네, 발주 넣는 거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잘 팔리는 점포에서는 하루라도 안 나오면 영향이 좀 크거든요.
네.
신상을 넣, 넣을 때는 발주 장려금, 뭐 판매 장려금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네.
이 상품을 발주를 세 개 정도 넣으면은 오천 원을 드리겠다 이런 게 있어요.
음.
그때는 무조건 넣죠. 넣고 이제 진열을 해놨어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팔려요.
네.
그러면 아예 안 넣어요.
아, 안 팔리면 버림받는 거네요.
<laughs> 네, 맞아요.
소요 시간은 얼마 정도 되나요?
이제 보통 두 시간은 잡아야 돼요. 한 점포당 거의 한 시간 꼼꼼하게 보고 하려면.
아,
지에스 상품입니다.
네, 맞아요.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오늘이 며칠이죠? 이십, 이십삼 일인가?
오늘이요? 이십사 일?
이, 아, 이십사 일이에요?
아,
폐기 빼야 돼요. 이십사 일 아침 여덟 시까지인 게 있거든요.
폐기는 삼십 분 전에 빼시는 거예요?
네, 보통 다들 그렇게 하실 거예요.
확실히 이런 유제품들이 유통기한이 되게 짧은 편이네요.
네. 네, 짧아요. 이제보다는 여기 에프에프 삼각김밥 김밥이 더 짧아요.
아,
삼각김밥 김밥이 거의 하루고.
하루밖에 안 된다고요?
네. 그 다음에 햄버거랑 샌드위치가 한 삼 일.
이렇게 폐기되는 음식들 보면 심정이 어떠신가요?
네. 뭐 한두 개 정도, 두세 개 정도 나올 때는 그럴 수 있지 하는데 어떨 때는 하루 폐기 개수가 사십 개, 오십 개 이렇게 되는 날도 있어요. 그러면 진짜 <laughs> 진짜 울고 싶어요, 진짜로.
약간 자책하면서 내가 왜 이렇게 넣- 많이 넣었을까 이 생각하면서.
아니, 음, 아, 사장님 혹시 궁금한 게 원 플러스 원 행사 상품 있잖아요.
네.
직접 기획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본사랑 그 업체랑 네, 계약을 해서 하는 거지 제가 따로 막 원 플러스 원 하는 건 아니에요.
음, 네. 보통 이런 행사 상품은 많이 넣으시는 편이세요?
근데 원 플러스 원을 좀 많이 넣는 것 같아요.
아,
다양하게 많이 넣다가 거기서 잘 팔리는 상품을 중점으로 다시 더 많이 넣고.
어. 근데 진짜 앉았다 일어났다를 많이 하시네요.
네, 앉았다 일어났다 운동 많이 해요.
아, 그래요?
<laughs> 스쿼트. 아, 근데 진짜 편의점 하면서 허리를 좀 안 좋아져가지고 저희 편의점이 본병동 다른 점포들보다 많이 들어오는 편이에요.
어, 네.
힘드시죠?
한 번 앉았는데 무릎에서 뚜둑 소리 나고.
<laughs> 그거 알려주신다고. 아, 그럼 네. 내가 물어볼게. 가볼게요. 네. 아, 저
근데 뭘 이렇게 바리바리 <laughs> 싸들고 가시는 거예요?
이거 판매 안 되는 것들, 유통기한 임박, 임박 상품들 다 일 호점에서 판매하려고.
네. 네.
아, 커피도 있는데, 아이고. 헬멧 작아 보이지 않아요?
헬멧이요?
헬멧이 안 들어가요. <laughs> 귀여워이. 여기 앵무새 있어요. 귀엽죠?
아, 키우시는 앵무새예요?
네. 얘가 민트고 립스예요. 립스 민트.
그렇게 지으신 이유가 있으세요?
민트색이라서 민트라고 지었고, 립스는 처음에 이름 뭐하다, 뭐하지 하다가 담배 쪽을 봤는데 <laughs> 풀립스가 있는 거예요.
아, 네. 아,
네, 근데 립스라는 이름 자체가 예뻐서 눈에 띄길래.
뻥이 없으시네.
<laughs> 아니에요, 나름 고민해서.
아, 그래요?
승현 시작할게.
네.
여기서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음, 오래됐어요. 그만뒀다가 다시 했다가 이래가지고.
음, 이십 대 젊은 사장님분은 별로 없잖아요.
네.
좀 처음 해보고 어떠셨어요?
처음에 직원도 알바를 뽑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저 나이 때도 사장을 할 수가 있구나.
혹시 뭐 사장님을 보면서 배우시거나 그런 게 좀 있으세요?
어,
존나.
그러니까 토스는 신기한 게 처음 까는데도 자동으로 싹 다 이렇게 제작을 되더라고요.
<laughs> 휴지통에서 앵무새가 나.
약간 닭인지 <laughs> 계속 들어가려고 해요.
아, 또.
돌아서면 까먹나? 이 생각도 들기도 하고, 아니면 이거를 즐기나?
음. 사장님은 하루에 몇 시간 정도 근무하세요?
저는 열 시간 정도. 전에는 한 열두 시간, 열세 시간 근무했었는데, 그러니까 몸이 아픈 거예요.
주 며칠 출근을 하시는데요?
주 육 일 출근하는데, 전에는 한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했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세 시간밖에 안 해요. 토요일은 그냥 관리 차원에서 하는 거고, 일요일은 쉬고 있고, 나머지 뭐 평일은 딱 열 시간.
아, 진짜요? 음.
근데 제가 다른 점주분들에 비해서 좀 적게 하는 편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진짜요?
네, 다른 점주분들은 뭐 열세 시간 기본이고, 열다섯 시간까지 하는 점주분들도 계세요.
어, 사장님 혹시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네. 전에는 유치원 선생님.
유치원 선생님이요?
근데 오래 하지는 못했어요. 애들을 많이 사랑하는데 누구 밑에서 일한다는 것 자체가 저랑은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아, 음,
상처도 많이 받기도 했고 제가 운영하면 손님들한테 상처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랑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느낌이. 네, 차라리 그냥 이게 나아 이제.
음. 처음에 창업하셨을 때 창업 자금 얼마 정도 들으셨어요?
거의 팔천 정도 되었던 것 같아요.
팔천만 원.
그게 사십 평 넘어요.
모든 뭐 인테리어나 그런 걸 다 포함한 가격이에요?
네네. 다 포함한 거죠. 가맹비가 제가 듣기로는 칠백칠십 정도 되었고 소모품, 뭐 상품 들여놓는 거 합쳐서 천오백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권리금, 보증금 따로 이런 식으로.
아, 그래요?
네.
대출 같은 건 안 받으셨어요?
처음에는 부모님 대출을 받았죠.
아, 아, 다 갚으셨어요?
이자 없이. <laughs> 네, 삼 년.
삼 년 만에.
네.
편의점 창업할 때 창업 유형? 뭐 이런 게 있나요?
제가 창업할 당시에는 G타입, 뭐 A타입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저는 G타입으로 했어요. 제가 투자를 더 많이 하고 대신에 가져가는 퍼센테이지가 더 높은 거죠. 네.
어, <laughs> 아니,
죄송해요. 누구지? <laughs> 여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알바 천국에서 글 보고 지원을 해가지고 방금 전화가 왔어요.
아,
근데 거기에 제가 문자 지원해주세요 라고 적어놨는데 <laughs> 전화 근데 저는 그것도 되게 중요시하게 여겨요.
음,
사람 첫인상 엄청 중요하잖아요.
음,
저는 분명히 거기에 전화 말고 문자로 주세요. 그리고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아,
이렇게 적어놓으면 어떤 분들은 전화로 주시거나 어떤 분들은 문자로 주시는데 일단 거기서 가르고요. 저는 문자로 주신 분들 중에서 정말 정성껏 썼는 분들 있죠. 이 마인드 자체가 다르거든요.
음,
그런 분들 위주로 저는 뽑습니다.
아,
네. 그런 애들이 또 일을 열심히 하고 확실히 달라요.
음.
우와, 힘세네. 네, 이거 아, 사탕 여기 있어요?
캐리어나 이런 거는 왜 있는 거예요?
아, 이, 이 발렌타인데이 기념일 때 행사 상품으로 들어온 거거든요.
아, 네.
근데 요거를 취급해도 되고 취급을 안 해도 되는데 제가 마음에 들어서 <laughs>
이거 누가 사가나요?
한 번도 없어요.
아, 사장님 혹시 궁금한 게 있는데 담배 한 갑 사면은 얼마 정도 버시는지.
네. 네. 아, 이거를 하나를 팔면은 저한테 떨어지는 거는 이백 원에서 이백오십 원 사이.
이백 원에서 이백오십 원 사이요?
네, 얼마 안 되죠. 그래서 담배 한 보루를 사시고 라이터를 달라고 하시는 분들 곤란합니다. <laughs> 되게 그런 분들 계세요. 근데 저쪽 슈퍼는 주는데 여기는 왜 안 줘?
아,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주는 것도 불법이래요.
아, 아, 그래요?
네.
음,
과자는 보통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라면도 뭐 마찬가지고.
음. 이런 편의점 상품들이 되게 많잖아요. 이런 가격들은 다 직접 정하시는 거예요?
가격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다 정해져서 나와 있고요. 유통기한이 임박한 상품들은 가격을 바꿀 수 있어요.
진짜요?
더, 더 올릴 수는 없고 <laughs> 가격을 낮출 수는 있어요.
올릴 수도 있어요. 아, 아, 낮출 수 있어요?
네, 네. 더 올리면 양아치.
아, 참.
감사합니다.
정말 몰라서 하는 그런 말이긴 한데 투자 형식으로 편의점 점주가 돼서 일은 안 하고 투자 형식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네. 그냥 돌리고. 그거는 힘들어요. 제가 열 시간을 근무를 해서 그나마 괜찮은 거지, 오토로 다 돌리면 남는 게 크게 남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남는 건 있긴 하지만 만족을 못 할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아, 진짜요?
저도 근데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그냥 내가 들어가지 말고 그냥 돈 많은 백수로 살까 <laughs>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현실은 아니더라고요.
아, 아, 영상을 보시고 편의점 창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 조언이나 이런 걸 좀 해주실 수 있다면.
제가 어, 사실 지금 많이, 많이 힘든 시기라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제 주변에 하시는 분들 많이 접었어요.
음,
한 다섯 개 정도 하셔, 하시다가 뭐 경쟁점 들어오고 이래서 지금 두 점포밖에 안 하시고 부업으로 다른 일을 하세요.
음,
또 그만큼 힘들어요, 솔직히 편의점.
음, 아,
근데 또 하실 거면은 일단 편의점 알바를 짧게 삼 개월 정도 하고 그런 다음에 점주분들한테 한번 조언을 얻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 년, 이 년 남은 가게 있죠. 양수도 해가지고 일 년, 이 년 짧게 점주 경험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일 년, 이 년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냥 경험해보실 정도로 한번 해보시고 그러면 이제 답이 나올 거예요. <laughs> 근데 저는 지금 이렇게 편의점을 함으로써 제가 직장 생활을 할 때보다는 좀 더 자유로워진 것 같아요.
음,
여기저기서 치이지도 않고 좀 더 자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는 것 같고, 네.
아,
손님들 중에 좀 진상분들도 있겠지만은 좋은 분들 엄청 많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진짜 친해진 분들도 계시고.
앞으로 편의점 사업 전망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거든요.
<laughs> 사업 전망은 하...
혹시 이제 마지막으로 좀 하고 싶으신 말씀이나 이런 게 좀 있으실까요?
네. 사업하시는 분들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음,
경기 자체가 안 좋다 보니까는 장사도 그렇고 많이 어, 안 되셔서 힘드실 것 같은데 시간이 해결해 주지 않을까 싶어요.
음,
조금만 지나면은 경기도 좀 좋아질 거고 그렇게 믿고 있거든요, 저는.
음.
<laughs> 소상공인분들 파이팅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